재테크 헬퍼입니다. 로또 누구나 한 번쯤 사보았을 텐데요. 확률이 자그만치 800만 분의 1이죠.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도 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 사면 그 확률조차도 없을 테니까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어떻게 매주 사시고 계신가요? 자동? 수동? 물론 운이 좋으면 어떤 식으로도 되겠지만요. 수동으로 하면서 생일을 집어넣는 경우도 있고 또는 자기만의 통계법을 만들어 분석을 해서 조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론 후자가 조금이라도 낫겠지만 중요한 건 그 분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일생일대에 단 한 번의 기회라도 얻을 수 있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그동안 저도 누구 못지않게 로또를 사고 분석도 많이 한 경험으로 여러분들에게 저의 분석을 한번 해보겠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굉장히 복잡하게 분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간단하게 분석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저는 간단하게 분석하면서 최대한 확률을 높이는 쪽을 추구합니다. 일단 큰 틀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것은 저도 약간은 복잡하고 노하우 측면에서 공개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 암튼 그렇고요. 먼저 최근에 나온 번호는 꼭 집어넣으셔야 합니다. 기준은 최근 2주에서 3주 전의 차입니다. 그 중에 중복된 번호는 되도록 넣으셔야 하며 3번 연속된 번호는 확률이 떨어지므로 저는 배제합니다. 그리고 4주에서 6주 정도에 조금 떨어진 회차의 번호는 가급적 넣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주에서 9주 정도에 조금 더 멀리 떨어진 회차의 번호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정도로만 해도 반 이상의 조합의 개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800만에서 400만으로 말이죠. 아마 아무렇게나 조합하시는 분들한테는 5등이라도 확률을 많이 높여줄 것입니다. 물론 이건 가장 큰 틀이라는 점만 참조하시고 세부적인 기법은 또 있습니다. 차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로또 예상 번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로또는 여러가지 패턴으로 주마다 돌고 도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찍은 조합의 패턴이 많이 출현하는 시기가 있는가 하면 또 한동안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전 그래서 한 가지 패턴을 계속 사용하니 이 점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잘 맞는 날과 안 맞는 날의 편차가 큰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예상번호는 4, 6, 7, 8, 9, 19, 22, 23, 25, 32, 40, 45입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